한몫을 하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?
잘생겼다기보다 되게 매력을 많이 느끼지 않으셨나.
어.
류준열의 매력보다는 어떤 김정환 그 개정팔의 어떤 그 배역의 매력을 많이 느끼셔가지고 그렇게 좀 이렇게 이쁘게 봐주시지 않았나.
네. 아. 사실 류준열 씨가 대세가 되자 문 남성들이 너도 나도 나 류준열 닮았다 라고 하더라고요.
아, 저,
그래서 저희가 자료를 준비했어요.
매력적인 외모의 류준열 씨 닮은 꼴 스타 찾아봤는데요.
하나, 둘, 셋.
아, 이희준 선배님.
네, 맞습니다. 이희준 씨. 이렇게 보니까 좀 닮은 것 같나요?
네. 느낌 비슷해요. 근데 사실 뭐 닮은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
어, 누구 또 있어요?
가장 많이 듣는 게 사촌 오빠. 네. 저 그 얘기 되게 좋아해요. 배우로서는 되게 어떤 되게 뭐 힘 있는 것 같아요.
두 번째 보도록 할게요.
네네.
아, 누군지 아세요?
아, 네네. 누군지 한참 봤어요. 어, 이렇게 하니까 되게
두 번째
아,
닮았네요.
닮은 꼴은 뮤지
그러게요.
네.
씨입니다.
이렇게 사진 올린 다음에 배우할 걸이라고 해갖고 악플에 엄청 시달리셨다고.
배우를 할 걸. 아, 그래요? 이거 올리셨다고, 이 사진을?
음, 예. 오.
핸드폰 좀 주세요.
<laughs> 하나, 둘, 셋.
과연 누굴 봤길래 이러는 걸까요?
아니, 근데 진짜 닮았더라고요. 이런 이목구비가 굉장히 묘하게 닮았어요.
아,
이마저도 마음에 드나요?
전 너무 좋아요.
아, 진짜?
전 닮은 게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은 세리머니로 기분 좋으니까 요 표정, 요 표정 한 번씩 보여주세요. 하나, 둘, 셋.
시키니까 다 해주시는 류준열 씨.
하나, 둘, 셋.
왜 촬영장 분위기 메이커인지 알겠더라고요. 감사해요.